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오 절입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평안해졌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는 그는 백향목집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여전히 휘장 가운데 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뜻은 자신의 인생이 평안해졌고 안정되었을 때에 이 평안과 안정은 하나님이 주신 건데 자신의 삶에만 최고로 좋은 재료들로만 만든 궁궐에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궤, 즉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데 이 궤는 보잘것없는 천막 밑에 있음을 자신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어떠한 소원을 합니까? 자신의 집만 좋아선 안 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라는 소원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과 소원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더 좋은 궁궐을 짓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성전을 짓는다라는 여러분 저 고백은 너무나 귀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이러한 고백과 소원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 성전 짓는 것을 반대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다윗이 그 성전을 짓는다라는 소원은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고 누가 보기에도 합당한 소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대리자인 나단 선지자가 이러한 소원을 듣고 처음에는 기뻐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소원을 거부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이러한 소원을 거부하셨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소원이었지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의 성전을 받지 않는다 했을 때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성전이 필요 없다 하셨습니다. 인간적인 집 개념의 성전이 필요가 없으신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은 그러한 성전을 원하시지 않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역대상의 기록을 보면 다윗이 전쟁으로 인해 많은 피를 묻혔기에 그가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이유들이 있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냥 성전 짓는 것은 다윗의 소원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자신의 사랑을 하나님께 지금 강요하는 거예요. 자기식 사랑을 원하는 것뿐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으로 지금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 기도 제목에 응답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보다 우리의 소원이 앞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헌금도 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찬양팀으로 섬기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찬양팀이 아닌 다른 곳에 소명을 주셨고 또 그에 맞는 재능을 주셨어요. 그런데 나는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만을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기쁨이라 여기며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뜻대로 나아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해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 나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측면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데 나의 소원이 앞서고 하나님의 뜻을 끼워 맞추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있지만 내가 되고 싶은 모습에 하나님의 뜻을 끼워 맞춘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떠한 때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가야 합니다. 내 생각으로 하는 그 일이 선한 일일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마음이 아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뜻으로 나아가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을 끼워 넣으십니까? 이 시간 우리의 삶이든 공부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 이 시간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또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오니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마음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신앙생활하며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삶도 하나님께 그렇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